구독과 좋아요.
나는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좋아요,
실수제 해봤냐고요? 어? 실수제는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여러분 무슨 노래로 해볼까요? <laughs> 일단은 그래, 신메뉴가 나왔으니까 신메뉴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좋아. 내 진짜 실력을 보여주겠어. 못하지만 이지로 이지예요. 모드는. 카드는 승민이 형 빼고 거의 다 모았어요. 아, 이지는 굉장히 이지하구만. 이지는 쉽네. 이지는 뭐 별거 아니구만 이거. 응? 노멀로 한번 도전해보겠어. 잘하진 않지만 한번 도전해볼게. 오 뭐야? 오오오오 오 뭐야? 오오오 오이 뭐야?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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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휴 어휴 뭐야, 왜 이렇게 어려워? 어휴 뭐야 이거? 어휴 어이구야 이거. 에야. 어휴 어휴 왜 갑자기 멈췄어? 어휴 어휴 이거 아 너무 어렵다. 별 2개 떴어요. 별 2개. 이 말이 돼 이게? 바보라다라는 좀 쉽지 않을까요? 네, 이건 좀 쉽겠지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좀 쉽겠지, 그죠? 이건 쉬울 거야.
아, 바보라다가 쉽네. 예. 뭐야? 나 터치했는데? 어휴, 어휴. 아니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나 화낼 뻔했네. <laughs> 아니, 이거 이 사과폰이 홈키가 밑에 있어가지고 자꾸 홈키가 눌러져가지고 자꾸 게임이 멈춰요. <clears throat> 아유 진짜. 아, 이거 쉬운데. 아니 나 진짜. 어이 뭐야 이거. 아니 이거 쉬운데 제가 계속 잘못 눌렸어요. 별 한 개네. <laughs> 박서 이거라고요? 박서 hard? Hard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Hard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Hard 도전! Let's go! 어? 뭐야 이거? 이씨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, 나 지금 게임 접어야겠다. 안녕. 안녕. 슈스제 안녕. <laughs> 아, 여러분 저희 그리고 브이라이브 도중에 게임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저는 게임을 하면 좀 화를 내는 성격이라 게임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화냈으면 레전드 각 나오면 <laughs> 안 돼요. 저는 화내면 안 돼요. <laughs> 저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에요. 아주. 바람이 짱 쉽다고요? 그래요? 그럼 바람 한번 해볼까? 나 노멀로 할게요. 좀 못하니까. 바람 쉽다고 한 사람 나와. <laughs> 바람 쉽다고 한 사람 나와. 너무 어렵더라. 잘하고 있어가 제일 쉬워. 그건 hard도 할 수 있을걸? 그래요? 그래, 잘하고 있어 한번 해보자. 우리 스테이 말을 믿고 잘하고 있어를 한번 해보는 거야. Hard로 더 쉽다고? 오케이, 알겠어. 내가 한번 해보지. 어이, 뭐야 이거?
재밌는 얘기하자. 그래요. 재밌는 얘기합시다. 그래요. 재밌는 얘기를 합시다. 게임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네. You Can't Stay는 쉬워. 아니, 이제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안 할 거야. 정인아, 요즘은 게임 못하는 게 매력이야. <laughs> 나도 잘하고 싶다고. 게임 못하는 게 트렌드라고요? <laughs> 별게 다 트렌드네. <laughs> 알겠어요. 안아줄게요. 일로 와요. 아이고, 수고했다. 아, 너무 얼굴이 안 보였나? 아이고, 수고했다. <laughs> 안녕. 슉.